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이천십구 년 MODAFE 페스티벌에 신작을 올리게 된 전왕근 프로젝트의 강왕식.
전중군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Dreamer라는 작품으로 신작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예, 작품 내용으로는 이제 이상과 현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이상이 줄어들고 현실과 맞닥뜨리게 되면서 그런 이상과 현실과의 그런 괴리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댄서 중에 한 명이 같이 작품 얘기를 하면서 자기의 꿈이 춤도 추고 싶은데 돈을 벌기 위해서 아나운서를 같이 준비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착안이 돼서 마이크를 사용해서 재밌게 작품을 풀어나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관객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각자만의 꿈에 대해서 좌절이나 안 좋은 에너지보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